안녕하십니까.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심화 C 프로 담당하고 있는 조규철입니다. 오늘은 칠 장 반복문의 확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복문의 확장은 어떤 것이냐면 이전에 배운 for 같은 문장 있죠. while, 그 다음에 do while 이런 것들을 확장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의 주제는 반복문을 확장하기 위한 이중for문과 break, continue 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중for문은 뭘까요? 일, 이, 삼 반복이 되고 있죠. 이 반복 안에 또 다른 일, 이, 삼의 반복이 존재하는 게 이중for문입니다. 이거를 해결하는 간단한 방법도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 프로그램에서는 이중for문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문과 continue 문이 또 존재합니다. 브레이크는 말 그대로 서는 거죠. 자, 이거는 뭡니까? 계속 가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일반적인 상황도 계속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 두 개의 차이점을 살펴보고 break continue 문을 이용해서 다양한 예제도 한번 풀어볼 겁니다. 그래서 실습을 통해서 위의 내용을 확장 익히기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중for문과 break continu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문은 반복의 의미를 가집니다. 자, 하지만 for문 안에 for문이 있는 것을 이중for문이라고 부릅니다. for 구문 안에 또 다른 for 구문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이중 for문, 이중 반복문이라고도 부릅니다. 추가로 삼중 for문도 존재할 수 있으며 그 이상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고등학교의 학년 반 번호를 생각합시다. 고등학교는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자, 그리고 일 학년부터, 아, 일 반부터 십일 반까지가 존재하며 한 반에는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존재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이 이만큼 있겠죠. 이 안에 일 반부터 십일 반까지, 여기도 일 반부터 십일 반까지, 여기서도 일 반부터 십일 반까지 존재할 겁니다. 그리고 이 안에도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학생이 존재합니다. 즉 일, 이, 삼 안에 뭐가 존재합니까? 일 반부터 십일 반, 그리고 일 반에도 일 번부터 삼십 번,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for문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일 학년이 제일 위에 상위였으니까, 아, 학년이 위였으니까 i는 일 학년부터 i는 삼 학년까지 I 뿔뿔 이 되고, 자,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두 번째입니다. 예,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for j는 일부터 j는 십일까지 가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for ij l로 하겠습니다. l은 일 번부터 l은 삼십 번까지 L 더하기 더하기가 됩니다. 이거 구문상 어떻게 되겠어요? 첫 번째 for문 안에 이 번 for문이 들어가고 그 사이에 삼 번 for문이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를 이제 소스로 직접 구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for i는 일, i는 삼 학년까지 i 뿔뿔, 그리고 for 그 다음에 학년이 있으면 뭐가 있겠죠? 반이 있겠죠. 반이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그 다음에 뭐가 있겠습니까? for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L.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 소스가 만들어질 겁니다. 이를 이중 for문이라고 부르고 아니면 이중 반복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만큼 자, 그런데 이거를 이중 for문, 삼중 for문 처음에 접근할 때 쉬운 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구구단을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제 살펴봐야, 그 다음에 살펴봐야 될 거는 break와 continue라는 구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은 반복문을 제어하는 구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는 멈춘다는 기능, continue는 계속 돌린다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드라마, 드라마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드라마 일 화가 시작되고 일 화의 끝내 뭐가 나옵니까? To be continued가 나옵니다. 다음 이 화가 나오고 뭐가 나옵니까? To be continued가 나옵니다. 언젠가 가다가 뭐 최종회가 십팔, 십 회라면 십 회에서 end가 나오겠죠.
처음 봅시다. continue, continue, end는 우리가 여기서 브레이크로 좀 바꾸겠습니다. 자, continue는 뭡니까? 오늘 하는 거는 끝났지만 내일 다시 돌아갑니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 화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 화, 삼 화를 돌립니다. 즉, continue는 오늘 하는 거의 끝이지 전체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즉, 오늘 하는 건 끝이다. 내일 이 화를 돌려달라. 반복문이 계속 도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면 이 화도 봅시다. 이 화를 다 하고 이 화를 끝냈다. 내일 삼 화를 보여달라는 뜻입니다. 십 화에서 end, 즉 브레이크를 만나면 됩니까? 여기서 아예 끝나는 겁니다. 반복문 자체를 끝내는 거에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break와 continue를 구분하시면 됩니다. 좀 더 의미 문법적으로 달려 문법적으로 보겠습니다. for i는 일부터 i는 십 화까지 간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i 뿔뿔 방송을 하겠죠. 자, 예를 들어서 if i가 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i가 오라고 가정하면 여기서 브레이크를 걸어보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실행하면 일, 이 화 방송이 되고 이 화가 방송이 되고 삼 화가 방송이 되고 사 화가 방송이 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화가 방송됩니다. 네, 브레이크를 만났습니다. 브레이크를 만나면 아까 같이 십 화에서 end가 피 어떻게 됩니까? 십 화까지 못 하고 여기서 반복문을 종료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출력이 되는 게 뭐겠습니까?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는 지금 돌아가는 반복문, 즉 자기가 해당하는 반복문을 종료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ontinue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는 일, i는 십, i 뿔뿔 print printf before continue. 그 다음에 if i가 오라면 continue print f after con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돌려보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 i가 일일 때 before continue가 찍힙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 걸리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after continue가 찍힙니다. i가 이일 때 어떻게 됩니까? 계속 똑같습니다. 근데 i가 이제 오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i가 오 되는 거 봅시다. i가 오가 된다면 출력합니다. before continue 출력합니다. 근데 오에서 이걸 만났습니다. 만나면 뭡니까? 오늘 방송하는 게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 거로 가지 않고 바로 증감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after con은 출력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됩니까? i가 육일 경우는 똑같이 위에 거하고 똑같이 반복이 됩니다. 언제까지 하겠습니까? i가 십보다 작아야 되니까 i가 구까지 반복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break하고 continue 같은 경우는 반복문을 제어하는 겁니다. 브레이크는 자기가 속한 반복문을 종료, continue는 반복을 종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돌고 있는 현 상황을 종료하고 다음 증감식으로 가는 겁니다. 구분을 잘 해주셨으면 바라겠습니다. 구구단을 이용해서 구구단을 이용해서 이중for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먼저 할게요. 이 곱하기 일은 이, 삼 곱하기 일은 삼, 사 곱하기 일은 사, 오 곱하기 일은 오, 구 곱하기 일은 구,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이는 사, 이 곱하기 삼은 육, 이 곱하기 구는 열여덟. 쭉 가서 구 곱하기 구는 팔십일. 좀 전체가 있다고 생각하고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찾아야 되는 게 반복문을 찾아야 됩니다. 자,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각형 for문이 존재합니다. 어디가 보니까 이부터 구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동그라미 for문은 어떻습니까? 일부터 구까지 갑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for i는 이부터 i는 어디까지 가면 됩니까? 구까지 가면 됩니다. i 뿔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for j는 일부터 j는 어디까지 가면 돼요? 구까지 가면 됩니다. j 플러스 플러스가 됩니다. 자, 이거 둘의 포함 관계를 밝혀주면 됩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동그라미와 삼각형이 있습니다. 삼각형이 이일 때 동그라미는 어떻게 됩니까? 일이 찍힙니다. 다음 출력 구문이니까 동그, 삼각형이 삼이면 어떻게 됩니까? 동그라미는 일입니다. 아, 숫자적인 포함관계가 아니라 의미적인 포함관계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면 삼각형이 동그라미에 포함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면 되겠습니까? 이걸 그대로 구현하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안에 삼각형이 들어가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동그라미니까 for 동그라미 받겠죠. 동그라미는 만들었으니까 j는 일, j는 구까지, j 플러스 플러스 이 안에 for i는 이부터 i는 구까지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하면 프로그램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출력하는 구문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살펴봐야 될 게 줄바꿈을 하지 않다가 어디서 줄, 끝에서 줄바꿈을 합니다. 끝에서 줄바꿈을 한다는 소리는 삼각형이 한 번 다 돌아가고 난 후입니다. 삼각형에서 다 돌고, 삼각형이 돌고 한 바퀴 돌고 끝은 여기입니다. 즉 여기로 말하면 여기가 되겠죠. 삼각형이 끝나는 부분. 여기에 뭘 하면 됩니까? 여기에 printf 줄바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상적인 구구단이 출력이 될 겁니다. 만약에 어떤 문제가 주어지냐면 홀수단만 출력하라고 했습니다. 홀수단만 출력을 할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 오, 칠, 구만 출력하면 됩니다. 삼, 오, 칠, 구만 출력하면 되겠죠. 그러면 동그라미입니까? 삼각형입니까? 이 녀석은 삼각형입니다. 그러면 이건 삼각형은 누굽니까? 삼각형은 이 for문입니다. 예, 이 녀석을 어떻게 하면 돼요? 삼각형 for문을 for 어떻게 하면 돼요? i는 이부터 아니라 삼부터 i는 어디까지 가면 됩니까? 구까지 가면 돼요. 그리고 i는 어떻게 돼요? i는 이씩 증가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셔서 구문 분석만 잘 해놓으면 어디를 수정해야 되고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빨리 보이고 빨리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소스도 중요하지만 결과물을 내가 어떻게 이해하느냐, 어떻게 구현하느냐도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분석을 잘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중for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스가 실행부터 해보고 결과물을 보고 이중for문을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구구단을 출력하는 소스입니다. 출력하면 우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원하는 정답이 나온 거겠죠. 그래서 확대를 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반복문을 찾아내야 됩니다. 반복문 두 개를 아니면 세 개를. 처음 보니까 어, 보이는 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동그라미는 어떻습니까? 일부터 구까지 가는 반복문입니다. for i는 일부터 i는 어디까지? 구까지 가시거나 아니면 십 미만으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소스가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다른 for문도 있을 겁니다. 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나옵니다. 삼각형 for문이 있죠. 이거는 이부터 구까지입니다. for j는 이부터 j는 어디 가면 돼요? 구, 십 미만으로 가면 되나요? j 뿔뿔 하시면 돼요. 자, 이 두 가지 반복문이 하나의 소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풀어내야 되겠죠. 자, 제일 먼저 하실 일이 동그라미와 삼각형을 비교해 봅니다. 동그라미가 일일 때 파란색은 어떻게 됩니까? 이부터 구까지가 다 옵니다. 그러면 의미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되냐면 파란색이 동그라미에 포함이 됩니다. 왜? 빨간색 하나일 때 모든 게 다 출력이 되니까. 그래서 소스는 어떤 for문이냐면 어떻게 되냐면, 자, 처음부터 볼게요. 동그라미가 크죠? 그래서 동그라미 for문을 안에 뭘 하면 돼요? 삼각형 동그라미를 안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for문 그대로 썼죠? 그리고 삼각형 for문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줄바꿈을 한번 볼까요? 줄바꿈은 언제 출력이 됩니까? 파란색 for문이 끝나는 시점에 줄바꿈을 합니다. 그러면 파란색 for문은 여기서 한번 다 돌고 끝나겠죠. 그 다음에 요 줄바꿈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구구단 출력이 완결이 되고, 이중 for문, 삼중 for문을 찾아내는 가장 쉬운 방법은 첫 번째, 뭐부터 합니까? for문을 찾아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포함관계를 밝힙니다. 세 번째, 그대로 그림을 그리셔가지고 소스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푸시면 이중 for문, 삼중 for문을 쉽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까요? 이제 아파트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아파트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은 어떤 건지 결과부터 한번 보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호와 층을 뭐 구분하여 표시하는 겁니다. 이래서 층은 구 층, 그리고 어떻게 보면 쭉 호도 출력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가 또 비어 있습니다. 그거를 다 처리하자는 겁니다. 제일 처음에 이전에 배운 구구단 기법을 사용해 봅시다. 우선 이거는 차후에 고려하도록 하고, 호부터 볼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층부터 볼까요? 우선 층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 팔, 구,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파란색 for문부터 볼까요? 파란색 for문은 어떻습니까? i는 구부터 어디까지 가면 됩니까? i는 일까지, 즉 영보다 크면 됩니다. 그리고 i 값은 하나씩 감소하죠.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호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까지 갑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for문은 j는 일부터 j는 어디까지 가면 됩니까? 칠까지 가거나 팔보다 적으면 되겠죠. j 뿔뿔이 됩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부분을 출력하지 말아야 됩니다. 맞죠? 우선 그것보다 이것부터 왜 해결해 볼까요? 자, 빨간색과 삼각형에 봅시다. 빨간색이 일일 때 파란색은 어떻게 됩니까? 구. 맞죠? 근데 선생님 보면 파란색이 구일 때 호는 다 찍어야 되죠. 호는 그러면 일부터 어떻게 하면 칠까지 가겠죠. 그럼 포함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포함관계가 동그라미가 삼각형에 포함이 되면 되죠. 그래서 동그라미의 삼각형, 즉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 삼각형 안에 동그라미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출력을 안 하면 되겠죠. 즉 특정 조건에 여기서 for문을 하나씩 멈추면 됩니다. 즉 출력하는 for문을 가지 않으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서 for문을 멈추는 거, 이 for문을 브레이크를 걸면 되는 겁니다. 근데 조건은 어떻습니까? 여기 조건을 보시면 층은 어떻게 돼요? 층은 층이 i죠. i는 육보다 큰, 크고, 크고 호는 어떻게 됩니까? 호는 오보다 크거나 같고입니다. 이거 두 개가 어떻게 돼요? and 연산으로 만족을 해야겠죠. 이걸 처리해줘서 브레이크 걸면 이 호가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구구단 출력, 구구단 출력의, 구구단 출력의 응용 버전인 이중 for문을 이용해서 아파트 호를 출력하는 프로그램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까지 해서 이중 for문 그리고 브레이크문도 해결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지금 만약에 continue 구문이 두더라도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하지만 continue 구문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continue 구문은 모든 for문을 돌기는 돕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밑에 라인도 실행을 하는 게 아니지만 무조건 요 조건을 만족해도 continue는 출력은 하지 않을 뿐이지 횟수적으로는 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카운터가, 즉 다 돌아간다는 겁니다. 즉 for문이. 그래서 어떻습니까? 실행적으로 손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스만큼만은 브레이크가 좀 더 유리하다는 거 잘 구분하셨으면 좋겠습니다.